얻은 양평군청의 허선행 선수입니다.
이 또 선수들에게는 이 어렸을 때부터 꿈이 이 장사거든요.
그렇죠.
네, 자기의 맞는 체급에 맞는 장사를 하는 게 자기 꿈이었는데 이 허선행 선수는 자기의 꿈을 좀 더 빨리 이루고 싶어서
자, 2019 새내기 선수들이 리더스 2019 용인장사 씨름대회 3, 4위 결정전 경기에서 맞붙었습니다.
네.
네, 대학을 중퇴하고 네, 민속무대에 들어왔죠.
연수구청의 한대호 감독이고요.
연수구청 황찬섭, 양평군청 허선행.
양평군청의 신택상 감독입니다. 이 꽃가마 타는 게 씨름 선수들에게는 모두의 꿈일 텐데 한 번도 타지 못하고 은퇴한 선수도 있고요.
자, 우리 양 선수들은 TV 화면으로도 아주 우리 관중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많이 선보였던 선수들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연수구청 황찬섭 선수는 2018년도 대학생 시절 경기가 유튜브를 통해서 방영이 되면서 아주 큰 인기를 얻고
예, 이태현 교수처럼 이렇게 정말 수도 없이 <laughs> 꽃가마를 타고 이렇게 쉽게 쉽게 참 하는 것 같은 그러한
네.
있고요. 그에
장사들도 있고요.
운이 좋았죠, 저는.
맞서는 홍성과 양평군청 허선행
아, 무슨
<laughs>
선수는 자, 씨름 홍보를 위해서 제작한
말씀이세요? 이태현 교수가 꽃가마 탔을 때는 좀 들어 올리는 분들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의성군청 박정호 선수와 양평군청 허선행
아, 근데 저 때는 이제 체중 한계가 없었거든요.
네.
선수는 우리 관중 여러분들에게 많이 방영했던
제가 한 36kg에 38kg 나갔는데,
앞에 백자 붙여가지고요.
그런 씨름 캠페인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선수들 150kg, 160kg, 뭐 이런
대표 선수가 있습니다.
예.
선수가 많아가지고,
자, 그
<laughs> 네.
네, 들배지기, 들배지기!
던지기
네. 안다리. 네, 안다리.
안딸이군요.
아, 허선행 선수의 안다리 2대0 승리.
맞던지기 자세에서 안다리 씨름을 성공시킵니다.
자, 이번 용인장사씨름대회 태백급 3위.
양평군청 허선행 선수가 2대 0으로 승리가 되면서 3위에 입상을 하고요.
3위는 양평군청의 허선행 선수가, 4위는 연수구청의 황찬섭 선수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연수구청 황찬섭 4위에 입상을 합니다.
네, 올해 두 선수가 민속무대 들어왔는데, 둘 다 3, 4에서 좋은 기술로 또 보여줬습니다.
네.
허선행 선수가 네, 3위를 차지하는 모습인데요.
예. 예.
이 황선행 선수는 지금과 같이 이 모든 기술, 다리 기술과 허리 기술이 굉장히 유능하게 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이 허선행 선수입니다.
네. 올해는 두 선수가 똑같이 이제 민속 무대에 들어와서 3위만 기록하고 있는데 내년에 더 기대가 되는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앞서 좀 이태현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 이 태백급을 끌고 갈 미래 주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 이 라이브 구도가 또 살짝 이제 또 기대됩니다. 다음부터.
예, 그렇죠. 이태현 교수와 함께하고 있는 용인장사 씨름대회, 또 용인대학교 교수로 지금 재직 중이시기 때문에 용인에서 좀 특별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지역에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또 감회가 새롭고요.
네.
네, 지금 또 이 씨름에서 용인에서는 지금 요즘 또 유행하는 또 돼지 열병 때문에.